오늘은 미국 대학의 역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미국 대학의 역사는 천육백삼십육 년 하버드 대학교로 시작됩니다. 청교도 목사 존 하버드의 유산으로 설립된 이 학교는 미국 최초의 고등교육기관입니다. 그 뒤를 이어 천육백구십삼 년 설립된 윌리엄 앤 메리 대학교는 영국 왕 윌리엄 삼 세와 메리 이 세로부터 공식 차터 헌장을 받은 미국 최초의 왕립인가 대학입니다. 이 대학은 미국 건국 초기 지도자들을 여럿 배출하기도 했습니다. 이후 천칠백 년대와 천팔백 년대 초 예일, 프린스턴, 펜실베이니아, 컬럼비아 같은 대학들이 설립되며 미국의 고등교육 체계는 점점 탄탄해졌습니다. 그리고 이들 중 일부는 훗날 미국 최고의 명문 그룹인 아이비리그로 불리게 됩니다. 하버드, 예일, 프린스턴, 브라운, 다트머스, 컬럼비아, 펜실베이니아, 코넬. 총 여덟 개 대학으로 구성된 이 그룹은 오늘날 학문, 전통, 사회적 명망에서 최상위권입니다. 그런데 아이비리그라는 이름은 사실 천구백삼십 년대 미식축구 리그에서 시작됐습니다. 북동부 명문 대학들이 치른 정기전이 인기를 끌면서 기자들이 이들을 묶어 아이비리그라 부른 것이 시초입니다. 천구백사십오 년에는 정식 체육연맹으로도 출범했지만 지금은 엘리트 교육의 상징으로 더 유명합니다. 오늘날 미국 대학은 연구 중심, 다양성, 창의성에서 세계적으로 인정받으며 전 세계 유학생들의 꿈의 무대가 되었습니다.